최근에 문제가 됐던 사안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는 이제 가상자산 유통량에 관한 사건이었어요. 제가 W사 사례라고 얘기를 할게요. 너무 민감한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이제 실명은 거론하지 않기로 하고, 이 회사가 이제 처음에 문제가 된 거는 당초에 보통은 이제 거래소에 거래 지원이라고 하죠. 거래 지원 신청을 할 때, 거래 지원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거래할 수 있게 이제 거래소에서 시스템을 세팅해주고, 소위 일반 한국 거래소 같은 데서 말하면 상장하고 비슷한 행위인데, 그런 거래 지원을 할 때 유통계획서를 제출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때 제출했던 유통량하고 실제 유통되는 수량이 다르다는 어떤 그런 소문이 커뮤니티에 돌았던 것 같아요. Digital Asset Exchange Alliance, 이게 5대 거래소들의 연합체인데, 이 거래소 연합체에서 이 종목, 그 W 코인의 종목에 대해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을 하고 투자자들한테 이거 유의해라 라고 이제 시그널을 주는 거죠. 유의 종목 지정을 한 다음에 유통량에 대한 소명을 요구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아마 꽤 오랜 시간 동안, 한 달 이상의 기간 동안 소명을 한 것 같아요. 소명을 했는데 처음에 제출했던 이 소명과 실제 이제 그 내용이 좀 다른 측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통량 자체에도 오류가 있었고 소명 내용 중에도 오류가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또 계속해서 이제 W사의 대표가 언론에 나와서 아, 이거 상장 폐지 절대 안 될 거다, 투자자들한테 안심해라 라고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했던 거죠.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었고 실제 문제가 있었다면 이거를 상장 폐지, 그러니까 거래 지원 중단을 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 W사의 대표가 계속해서 이렇게 투자자들을 호도하는 행위를 한 거에 대해서 이제 좀 문제를 삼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에 이 W사가 결과적으로는 상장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모든 거래소에서 이걸 12월 8일 이후로는 거래하지 말아라 이렇게 나왔던 거죠. 그래서 최근에 문제가 됐고, 그 W사는 이 상장 폐지 결정은 부당하다라고 하면서 상장 폐지에 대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럼 5대 거래소는 이제 사실은 그냥 거래소 연합체고, 실제 이제 그 결정을 이제 수행한 것은 각 거래소이기 때문에 거래소들은 이제 이렇게 반론을 제기했죠. 우선 유통량을 너네가 허위 공시했다. 그에 대해서 이제 W사는 아, 우리가 허위 공시한 게 아니다. 잘못 계산한 게 아니라 그거는 유통량에 대한 정의가 달랐는데 우리는 담보로 제공한 건 유통량 부분에서 뺐던 거고 실제 시장에서 돌아다니는 유통량에 대해서는 제대로 보고를 했다. 하지만 이제 거래소 측에서는 아니, 담보로 제공한 것 역시도 실제 유통 중인 수량이다. 왜냐하면 만약에 얘네가 담보로 제공한 게 청산되면 다시 시장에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건 유통 수량이지 유통 수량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이야기다 라고 하면서 이제 맞섰던 게 한 가지가 있고, 그 다음으로 또 한 가지는 이 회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5개 거래소가 함께 이런 결정을 하는 것은 부당한 공동행위라고 해서 공정거래법 위반이다, 담합이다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근데 이제 거래소는 소비자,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거지, 이거는 우리가 우리의 이득을 위해서 뭔가 행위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당한 주장이다 라고 맞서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원은 우선 5대 거래소에서 이제 결정한 그 거래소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법률과 규정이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거래소가 이러한 투자자 보호를 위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는 것이고, 유통량이라는 거는 투자자의 보호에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고, 특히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떤 상장 회사라는 게 존재하지 않고 회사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유통수량이 가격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유통수량을 정확하게 공시를 해야 되는 것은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담보로 잡힌 물량은 유통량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당한 공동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까지 밝혀준 사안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거래소에서 어떤 공익을 위한 투자자 보호를 목적으로 한 행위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지위를 인정해준 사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어떤 측면에서 비슷하냐면 FTT도 가격이 굉장히 폭락했잖아요. W사의 요것도 가격이 굉장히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좀 많이 마음 아프신 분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또 이런 일까지 벌어져서 이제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마음이 아프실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면 이것 역시도 이 건전한 시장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것으로 제가 W 사건에 대한 어떤 이제 정리를 해보았고요. 이런 이제 법원과 회사와 거래소의 관계 사이에서 이제 가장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적합한 선택이 어떤 것이었을까 하는 관점에서 조금 한번 이 사건을 바라봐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사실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이 유통량의 정의를 이제 법원이 명확하게 해줬다. 제가 생각하기엔 사실 당연한데 담보로 제공한 물량도 유통량이 포함된다라는 걸 판단해 주었다는 점이 좀 의미 있는 사안이었습니다.
무슨 어떤 거래소에서 받아주겠다는 얘기를 본 것 같긴 한데
예, 그게 라고 하고 그 거래소는 5대 거래소에 소속되지 않은 거래소예요. 근데 거기는 코인 거래소라고 해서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우리가 W를 살 수 있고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거래소이죠. 그래서 실제 유동성 자체는 5대 거래소보다 훨씬 떨어지지만 어쨌든 투자자들이 그 거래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 자체는 그래도 다행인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반 거래자들한텐 다행인 부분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 W를 갖고 있었던 고객들한테는 갑자기 이 상장 폐지라는 것 때문에 가격이 폭락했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떨어진 거거든요. 어디선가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거는 그래도 이 가격이 조금 올라가고 투자자들이 또 이제 현금화할 수 있는, 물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바꿀 수 없긴 하지만 그런 한 가지 길이 생겼다는 점에서 숨통이 트이는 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도 그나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거는 코인 얘기는 아니고 제가 또 열심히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조각 투자.